기관별 정부 3.0의 우수 사례와 추진 성과를 국민들이 피부로 느껴보는 시간, 행복한 대한민국 정부 3.0 시간입니다. 오늘은 산업통상자원부의 공공데이터 개방 사례 등 정보공개 사례와 그 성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윤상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장관님, 현재 이 범정부 차원에서 새로운 정부 운영의 패러다임인 정부 3.0이 적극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장관께서 생각하시는 정부 3.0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크게 한 두 가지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민과 함께 호흡을 하면서 행정을 해야 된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정보단가 이런 부분을 갖다 많이 공개를 해야 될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정부가 많은 그런 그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공개하고 알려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을 만들고 일자리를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국민들이 정부로부터 서비스를 제대로 받고 또 일자리도 만들고 산업도 키우는 그런 국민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한 그런 것이 바로 그 정부 3.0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정부 3.0의 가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공개, 예? 두 번째는 개방, 세 번째는 소통, 네 번째는 협력이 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국민과의 그런 관계에서 가지고 네 가지가 다 적용될 수 있고, 또 부처 간에 또 다른 기관 간에도 이런 네 가지 가치는 적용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산업통상자원부가 실물경제의 주무부처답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무역 분야에서 정부 3.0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 이렇게 들었는데 어떤 내용이 좀 궁금합니다.
네. 대표적으로 지금 Trade Navi, 뭐 Trade Navigation인데 gation은 빼고 Trade Navi라는 그런 그 통합 무역 정보 서비스 포탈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정보들은 상대국, 우리 수출하고자 하는 나라의 그 시장 정보라든가 또 관세 정보라든가 또 원산지 관련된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통합되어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하루에 한 12만 건 정도가 조회가 되고 있고, 또 이용률에 대해서도 한 95% 보면은 아주 이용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저희 산업부는 이런 Trade Navi 통합 무역정보 시스템을 발전시켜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지금 거기에 빠져 있는 부분이 물류라든가 또는 그 보험 정보 이런 건 아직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다른 시장 정보지만 좀 더 고급 정보 이런 것은 아직도 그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산업부에서는 그런 정보를 가진 한 20개 기관하고 이렇게 MOU를 맺어서 보다 더 확장된 그런 통합 무역정보 시스템을 구축해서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10월 달에 그런 그 MOU를 체결했고 지금 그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구축되면 아마 원스톱으로 필요한 정보들을 기본적인 정보 또 고급 정보를 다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출 기업들이 해외 진출에 필요한 그런 정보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도록 했다.
네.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예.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 수출 기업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사례들이 있으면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FTA 1380이 가장 대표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지금 우리 수출의 그 40% 정도는 FTA 대상이 되고 있고 또 관세 혜택을 받는 품목으로 되어 있고 특히 47개 국가는 이제 FTA를 지금 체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특혜 관세를 받으려 그러면은 거기에 원산지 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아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또 이것이 특혜 관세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또 이러한 그 특혜 관세라든가 원산지 정보는 또 FTA를 체결한 국가마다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예.
이 정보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FTA 1380인데 우리가 그 휴대폰에 1380 물음표로 이렇게 누르면은 원산지에 관한 것이든 또 필요하면은 또 뭐 관세에 관한 사항이든 원산지 검증에 관한 사항이든 그것을 국가별 품목별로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1380 콜센터 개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전화로 이렇게 충분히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좀 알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은 우리가 지역에 FTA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네.
그 지역에서 직접 해당된 기업에 방문을 해서 필요한 지원을 이렇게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많이 좀 이용해 주시면은 예, 도움이 크게 될 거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 정부 3.0을 통해서 수출 기업들에게 굉장히 수출을 하기 좋은 환경이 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정부 3.0 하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엇보다 공공데이터 개방, 또 이를 통한 일자리 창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산업부가 가지고 있는 그 공공데이터 어떤 것들이 좀 있는지 궁금합니다.
산업부 산하에 그 기술표준원이 있습니다.
네.
그 기술표준원은 여러 가지 그 공공 데이터를 많이 축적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인체 지수 약 한 200만 건이 이렇게 축적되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색채 정보는 1,600개가 이렇게 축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그 시험 측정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공개하고 개방함으로써 많은 기업들이 이 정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정보들은 개별 기업 차원에서 확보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들어야 되고 또 돈이 든다 하더라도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또 실제로는 또 뭐 대기업 일부를 제외하고서는 사실상 획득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표원에서 저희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개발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인체지수 색채 정보가 되겠습니다. 인체지수와 관련해서 한 업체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예.
실제로 그 한 의료기업이 그 초음파 진단 장비에 필요한 혈관 두께 이 데이터를 필요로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기표원에서 가지고 있는 인체 지수 이 데이터에서 그걸 이제 추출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초음파 진단 그 장비를 개발했고 현재 지금 국내 그 대형 병원에서 잘 쓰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이 한 200억 정도 이렇게 발생하고 있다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그 의료기기 쪽이고요. 실제로 이제 최근 인터넷몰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옷을 주문할 때 신체 지수를 우리가 다 필요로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체 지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공개함으로써 인터넷몰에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옷의 치수를 찾아내고 그걸 통해서 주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더 확장이 되면은 이제 자기 뭐 의류를 파는 그런 가게에 가서 자기 몸을 스캐닝을 하면은 하고 거기에 여러 그 이제 의료업체들이 판매하는 여러 종류의 옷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것을 이제 가상으로 다 입어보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그 옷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다. 뭐 크게 보면은 굉장히 기술적으로는 의료기기도 사용되지만 실제로 우리 실생활에서 옷을 사는데도 활용할 수 있다. 이런 걸 통해서 또 관련된 산업이 더 발전하고 또 우리 산업의 경쟁력도 한 차례 더, 한 단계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까 그 실질적인 그 수치 사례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니까 굉장히 좀 이해가 빠릅니다.
네.
그러니까 필요한 그런 정보들을 국가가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업무에 이용하는 그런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이것뿐만 아니라 기업 활동에 대한 지원이 개선된 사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지금, 우리 그 산업기술이 발전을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시험, 측정, 이런 장비들을 보다 손쉽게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시험 측정 장비들은 굉장히 그 고가의 장비들입니다.
네.
개별업체가 마련하기에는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정부가 시험 측정 장비들을 많이 보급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어떤 종류의 내가 필요로 하는 장비가 어디 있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튜브라고 그걸 지난 21일 날 이제 그 오픈을 했습니다.
예.
여기 예를 들자면은 내가 전자현미경이 필요하다.
전자현미경을 쳐보면은 109개 전자현미경, 또 각 전자현미경의 스펙, 어디까지 측정할 수 있다.
예.
그다음에 그것이 어디에 있다. 또 지금 누가 예약을 이미 하고 있다. 또는 지금 쓸 수 있다든가 그런 정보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제공함으로써 우리 기업체들이 손쉽게 고가 장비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래 되면은 지금 우리 그 장비 활용률이 한 46% 정도 작년에는 그쳤습니다.
예.
장비 활용률이. 내년 이걸 잘 활용하면 내년도에는 뭐 60% 이상, 2018년도까지는 60% 이상 이렇게 활용도를 높인다 그러면은 우리 기업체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관련해서 이제 지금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시험 그 연구 장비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사업들이 더 확대된다 그러면은 민간 기업도 가지고 있는 연구 장비들도 활용해서 전체적인 그 연구 장비를 렌탈하고 유지 보수해주는 그런 관련된 서비스 산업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성장 동력을 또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데까지 확산시킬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공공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다고 소개해 주셨는데 그런 기업들이 더 늘어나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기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국민 입장에서는 국민들이 실제로 그런 느끼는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의 변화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정부 3.0을 통해서 국민들이 직접 느낄 수 있는 변화, 어떤 부분들이 좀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제일 피부로 많이 느끼신 공공 데이터가 오피넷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우리 그동안에 고유가 때문에 많은 고통을 겪었는데, 소비자들이 어디로 가면은 값싸게 우리가 그 휘발유를 넣을 수 있을까?
그렇죠.
상당히 큰 관심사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산업부가 석유공사와 함께 오피넷이라는 개별 주유소의 그 기름 가격을 이렇게 제공을 하는 그런 그 포탈을 하나 한 3, 4년 전부터 이렇게 개통을 했습니다.
예.
오피넷인데 이 오피넷에 관련된 있는 그 정보는 인터넷이라든가 스마트폰 어플이라든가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다 검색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가장 국민들 생활에 바꾸게 되는 그런 아마 매우 의미 있는 그런 하나의 그 데이터가 아니었던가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출퇴근하면서 조금 잠깐만 옆으로 가면은 좀 더 싼 기름을 넣을 수 있다.
그렇죠.
국민들 생활을 바꾸게 한 그런 그 중요한 그 서비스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무래도 기름값이 적게 들면 다른 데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재원들이 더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역시 그 어떤 그 지출과 관련된 거, 절약할 수 있는 거, 그런 부분이 상당히 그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국민들이 보다 관심을 많이 가지고 활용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은 그것은 그 유해 제품에 관한 정보라든가 또 이 제품들이 제대로 그 안전 그 인증을 받았는지 하는 제품 인증 정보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정보들도 지금 스마트폰이나 어플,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국민들의 생활을 바꿀 수준까지는 아직 안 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좀 많이 좀 활용해 주십사 하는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그 오피넷도 굉장히 좋고 또 그 제품 안심 서비스가 좀 눈에 띄는데 그 안심 서비스 관련해서 다른 서비스들은 또 없습니까?
예. 예. 이거는 이제 제품 안심 서비스고요. 지금 산업부가 지금 최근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하고 있는 부분이 가스 안전 점검 사전 그 고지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집안에 이제 도시가스를 이제 점검하기 위해서는 방 안으로, 집 안으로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도시가스 안전 점검을 하겠다고 문을 두드린 사람이 정말 안전점검원인지 안 그러면은 또 다른 불순한 의도를 가진 분인지를 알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사칭한 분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예, 사칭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예.
그래서 사전에 SNS를 통해 가지고 몇 시쯤 도시가스 안전점검을 하겠습니다. 알려줌으로써 그런 그 좀 소비자들 또 집안에서 안심하고 가스 안전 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외에도 뭐 국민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밀접한 사례들이 있으면 조금 더 소개해 주시죠.
뭐 표준화 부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표준 그러면은 뭐 기술적이거나 또 전문가적인 그런 관점에서만 지금 보게 되는데 사실은 표준화가 상당히 그 실생활에 많이 침투되어 있습니다.
예. 네.
또 그런 쪽으로 지금 표준화를 해나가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지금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층간소음에 대한 표준화가 필요합니다.
예.
지금 소음에 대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이웃 간에도 분쟁도 되고 또 불편한 관계도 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게 소음인지 뭔지 모르는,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이 사회적으로 이 정도 소음이면은 뭐 그냥 용인할 수 있고 이 정도 소음은 곤란합니다. 이런 소음의 기준은 또 표준화되어 있으면은 건축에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동차 블랙박스 품질 요즘 표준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표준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조만간에 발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또 우리 밥 한 공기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밥 한 공기의 양이 또 식당에 가면은 또 1인분이라고 하는데 그 1인분에 대한 표준화가 안 된 부분이 꽤 있습니다.
네. 가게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릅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또 갈비 같은 경우는 뼈가 들어가 있잖아요.
예.
어느 정도 무게가 돼야지 1인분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표준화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표준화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가지고도 안심하고 또 믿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국민 생활과 밀접한 사안에 대해서는 표준화를 통해서 국민의 삶이 보다 행복해질 수 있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 정부 3.0의 중요한 부분이 바로 다른 부처 간의 협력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른 부처들과 협력해서 칸막이를 없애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지금 공공 데이터의 개방이라든가 또 공개라든가 국민과의 소통, 이 모든 것이 사실은 IT나 통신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미래부하고 기본적인 협력을 해야 되고요.
예.
또 다른 분야에서도 협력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지금 행정이라는 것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행정의 대상들도 과거에는 하나를 요구했다지만 지금은 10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10개를 다 풀어줘야지 그 행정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지금 산업부에서 에너지 복지 부분 하고 있습니다. 취약계층에 대해서 지금 전기요금을 인하하거나 또는 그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들이 있습니다.
네.
그랬을 때 누가 취약계층이냐? 그거는 복지부로부터 그 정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이제 에너지 바우처 제도를 도입할 때도 그건 당연히 또 복지부와 협력을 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그 자동차 그 블랙박스 같은 경우도 결국은 아무리 우리가 개발한다 하더라도 자동차 안전에 관련된 부분이 있다면 그건 당연히 국토부하고 이렇게 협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행정 환경은 한 부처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전 부처와 다 그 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각 부처가 하는 일은 다른 부처와 협력을 얻어야 되고 협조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하는 데 있어서 다른 부처들 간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산업부뿐 아니라 여러 부처가 지금 그 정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만은 발표는 뭐 특정 부처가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 정책의 그 밑에 보면 어느 부처가 이걸 했습니다라고 하는 그 자리에는 관계부처라고 대부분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만큼 여러 부처가 협업을 하지 않으면은 지금의 그 복잡한 행정 환경 속에서 수요자들의 그런 그 만족도를 높일 수 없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이 산업부 3.0의 추진 방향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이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산업부는 국민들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그런 그 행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뭐 전기요금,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해서 환경 문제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눈 높이에서 알릴 건 다 알리고 이해를 시키고 또 필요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또 국민들로부터 의견을 수렴해서 정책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열린 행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국민들이 알고 싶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공개하겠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산업부의 사전 공개 항목이 지금 17개 불과합니다. 앞으로 176개로 이렇게 대폭 확대를 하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결국 일자리 창출하고 또 산업을 키우려고 그러면은 산업부가 가지고 있는 공공 데이터를 대폭 개방해야 됩니다. 이제 지금 개방률이 한 57%쯤 되고 있는데 내년까지는 82%, 85%로 대폭 이렇게 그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공공 데이터를 공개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품질을 높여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데이터의 품질도 적극적으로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정부 3.0이라는 것이 숫자화되어 있으니까 조금 먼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바로 국민 일상생활하고 직접 관련되어 있고 우리가 개방, 소통, 그다음에 공개, 개방, 소통, 협력을 해 나간다 그러면은 그것이 또 일정 기간 꾸준히 추진돼 나간다 그러면 당연히 정부 3.0은 국민 일상생활 속에 이렇게 뿌리를 내릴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정부 3.0이 국민의 행복을 드리는 그러한 그 파랑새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부도 정부 3.0의 그런 기본적인 가치를 따라서 계속적으로 국민들에게 알리고 협조 구할 거 구하고 공공 데이터 개방하고 또 다른 부처와 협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윤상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함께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부 3.0 사례와 그 성과를 짚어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